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43장 본문 말씀을 가지고 치밀한 은혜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43장은 그 땅의 기근이 심하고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라는 당시 상황에 대한 묘사로 시작을 합니다. 당시 그 땅에 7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극심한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 가뭄의 여파가 야곱과 야곱의 가정, 그 자녀들의 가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아들들 중에서 자기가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요셉과 베냐민을 다른 자녀들보다 심하게 편애를 했습니다. 자식 사랑하는 것이야 뭐 아버지 마음이지만, 그리고 당연한 것이겠지만, 기울어진 사랑의 무게는 형제들 사이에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결국 아버지가 그토록 사랑했던 11번째 아들 요셉을 다른 형제들이 아버지 몰래 노예로 팔아버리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무자비한 형제들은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요셉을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짐승이 물어갔다는 거짓말로 둘러댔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에 20여 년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이 흐르는 동안 7년의 풍년과 7년의 가뭄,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이 함께 있었습니다. 가뭄이 길게 이어지자 삶의 환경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뭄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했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먹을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극심한 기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은이나 금 같은 폐물보다 먹을 양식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난세 영웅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어느 시대에든지 어려운 난국을 슬기롭게 극복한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20년 동안, 아주 긴 시간이죠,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됩니다. 구덩이에 버려져 죽을 뻔하기도 했고, 모함과 의심 때문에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에게 주어진 아주 값진 기회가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의 꿈을 해석해서 7년의 풍년과 7년의 가뭄을 예측하고 장차 다가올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로운 대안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을 계기로 요셉은 애굽에서 막강한 권력을 가진 총리로 임명이 됩니다. 일개 노예 신분에서 한 국가의 최고 권력자로 등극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한편의 영화처럼 난세의 영웅이 등장한 것입니다. 예언대로 7년의 풍년과 7년의 가뭄이 이어지자 요셉의 위상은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함께 우리 창세기 43장 1절 2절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땅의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여기서 말하는 기근은 바로 7년 가뭄으로 인한 것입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더 이상 먹을 양식이 없게 되자 야곱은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냅니다. 그들을 통해서 먹을 양식을 사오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과 그의 형들이죠. 그를 팔아넘긴 형제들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요셉과 형제들의 만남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창세기 42장은 형제들과 요셉이 만나는 첫 번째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3장은 두 번째 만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번째 만남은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서 구해온 양식, 이전에 구해온 거죠. 그 양식을 거의 다 먹어서 바닥에 놨을 때 다시 이루어집니다. 가뭄 때문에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자 다시 양식을 사러 애굽에 가야만 하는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했던 것입니다. 요셉과 형제들의 두 번째 만남에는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합니다. 요셉을 다시 만날 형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자신들이 행한 죄값을 치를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요셉은 차분함으로 만남을 기다립니다. 오히려 그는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베풀어줄 은혜와 자비를 준비합니다. 이런 요셉의 모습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은혜가 치밀하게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이죠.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요셉은 형들이 나타나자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먹을 음식을 준비하도록 명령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이 결박되고 끌려갈 것이라고 염려를 했지만 결박되기는커녕 그들을 위해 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긴 여행의 여정에 더러워진 손과 발도 씻고 피로도 푸는 그런 과정인 거죠. 집에 찾아온 귀한 손님에게 대하는 대접입니다. 그 일이 요셉의 형제들에게 그대로 시행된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 형들이 끌고 온 나귀들에게도 먹을 것이 주어졌습니다. 그 손님을 극진히 대하면서 그와 함께 온 나귀도 극진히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불편할 것을 배려해서 형제들을 위한 식탁을 따로 따로 준비했습니다. 편안하게 식사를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형들에게 베푼 은혜가 세밀하고도 또 치밀하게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원한이 은혜로 대체되었습니다. 23절이죠. 함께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여기 시므온을 이끌어냈다는 것은 이전에 왔을 때 시므온이 볼모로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시므온을 풀어준 것입니다. 형들은 두려웠습니다. 불안했습니다. 자신들이 지은 잘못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요셉은 형들을 억류해서 결박하고 죄를 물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을 옥에 가두고 처형할 수 있는 충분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자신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노예로 팔아버렸던 것을 생각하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죄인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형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배척한 형들을 영접했습니다. 형들에 대한 원한을 품는 대신 마음속에 은혜를 품었습니다. 자신을 조롱하고 팔아넘긴 형들에게 자비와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형제들의 두려움은 이내 평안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안심하라 라는 말이 23절에 등장하죠. 이 안심이라는 말은 평안이라는 말입니다. 평안하라 이런 뜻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안부를 묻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의 안부도 묻습니다. 그래서 네 아버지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라고 물어봅니다. 요셉의 물음에 형제들은 28절에 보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기에 사용된 안심 그리고 안부 또 안녕이라는 표현들은 모두 다 같은 말입니다. 평강이라는 의미를 가진 샬롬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을 우리말로 번역한 것입니다. 샬롬을 묻는 요셉에게 형들이 샬롬으로 대답한 것입니다. 형들을 사로잡았던 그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보여준 은혜의 극치는 자기 형제들을 위해 마련한 연회에서 더욱 분명히 나타납니다. 34절인데요. 34절을 한번 더 읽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요셉은 형제들과 더불어 함께 즐겼습니다. 기뻐한 거죠. 형들에 대한 어떤 감정의 찌꺼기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은혜를 베푸는 자와 은혜를 받는 자가 함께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마음속에 원한을 품는 대신 섬세하게 은혜를 계획하고 자비를 베푸는 요셉의 모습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매우 유사하게 닮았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모습은 예수님의 그림자고 십자가의 구약의 십자가입니다. 구약의 십자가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는 미리 보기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위한 구원 계획을 치밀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준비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를 구원한 구원 계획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창조되기 훨씬 전부터 우리를 위한 구체적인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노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놀라운 사랑을 성취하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방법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구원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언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할 마땅한 형벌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 말을 믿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입는 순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죄의 형벌과 심판이 구원의 은혜와 영생으로 대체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고통에서 기쁨으로 그리고 부끄러움에서 영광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죄책에서 정결함으로 옮겨주셨고 죄에서 의로 옮겨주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면 이 십자가의 은혜를 실제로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질문의 답을 얻기 위해서 오늘 본문 가장 마지막 절이죠. 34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34절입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요셉이 잔치를 배설하고 음식을 나눠줄 때 그 형제들은 그 음식을 먹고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신들이 지은 죄의 형벌을 받을까봐 두려워 떨었던 형제들이 요셉과 함께 마시며 함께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그 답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주는 은혜를, 평강을 더욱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정말로 많은 성도들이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여전히 과거의 죄와 죄책의 두려움에 짓눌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생각하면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건 겸손이 아닙니다. 물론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습니다만 이런 모습이 계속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부정한다면 이것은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단순한 믿음으로 과연 내 모든 죄가 씻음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이와는 반대로 아무리 생각해도 죄가 떠오르지 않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회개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생각이 들지도 않습니다. 회개할 죄가 생각나지 않으니까 십자가의 대속과 은혜가 가슴으로 와닿지 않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으니까 구원의 감격도 없고 신앙생활이 뜨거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채로 그저 관성적으로 예배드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이 차디찬 한겨울의 바위 같은데 그 바위를 녹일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1장 8절부터 10절까지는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은 죄 없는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정결하고 순결하고 착하게 살아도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아래 서면, 빛 안에 거하면 죄인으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성도는 자신의 죄를 솔직히 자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는 사죄의 은혜를 믿고 받아들일 때 죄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성도가 빛 가운데 있고 진리 가운데 있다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사죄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뜻입니다. 매 순간 죄의 오염을 피할 수가 없지만 십자가를 통해 나타나는 사죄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죄를 씻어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은혜의 계획 안에 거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럴 때 구원의 은혜와 감격으로 주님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 속에서 기뻐하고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깊은 단계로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원한을 자비로, 두려움을 평강으로 대체하는 요셉의 방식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은 자로만 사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푸는 은혜의 시혜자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요셉은 자기 형들을 마땅히 형벌받아야 할 죄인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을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런 형들을 용서할 수 있겠어요? 자기를 버리고 구덩이에 밀어넣어서 버린 것도 모자라서 꺼내서 돈을 받고 팔아버렸어요. 어떻게 이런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 형들을 자기에게 죄를 범한 죄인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바로 이것이 은혜의 핵심입니다. 은혜는 악으로 악을 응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원한을 은혜로 갚고 두려움을 평강으로 대체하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 같은 죄인을 대하시는 방법입니다. 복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주님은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셨어요. 이게 바로 주님이 걸어가신 은혜의 여정입니다. 참소하는 죄인들에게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마음의 원한을 자비로 바꾸기 위해서 애쓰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응어리가 있다고 한다면 풀어내셔야 합니다. 어떻게든 풀어내셔야 합니다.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분노의 감정을 평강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몸부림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 안에서 자라서 우리를 삼키는 영적인 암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를 받으면 거기에 10가지 불평을 더해서 다른 사람한테 옮겨주는 사람이 있어요. 말꾼이죠. 어떤 사람은 10개를 받아도 그 모든 것을 자신이 품고 은혜로 나타내는 사람이 있어요. 진정한 은혜의 시혜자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쉽게 말하면 베드로 사도는 썩지 않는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속 사람을 단정하라는 뜻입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볼 때 모든 것이 후패하지만 내 영혼의 인품, 온유, 겸손, 믿음 이런 것들은 썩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마음을 살찌우라는 것입니다. 이 단장하라는 말이 3절에 등장하는데 이 말은 화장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여성분들 얼굴에 그림 그리는 거, 이게 바로 이 단어에서 온 겁니다. 치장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가 부족하지만 온유로, 단장함으로, 겸손으로, 은혜로 내 마음을 덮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값진 성도의 모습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가짐을 점검하라는 뜻입니다. 마음의 태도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성령과 믿음의 처소인 마음이 다른 사람에 대한 원한과 불편한 감정으로 오염되지 않도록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성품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사람이다, 너그러운 사람이다, 사랑 있는 사람이다, 친절한 사람이다 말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진정한 온유가 없고 친절이 없고 감사가 없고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금방 드러나게끔 돼 있어요. 외모를 단장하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잠깐이면 됩니다.
하지만 마음을 단장하는 데는 일평생의 시간이 걸립니다. 어제까지 거룩해 보였던 그 사람도 오늘 감정이 무너지면 그 마음속에 감추어졌던 죄의 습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흐트러진 마음의 자세는 곧바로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음을 단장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외적으로 드러나는 언행을 통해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것 때문에 상한 마음과 상처가 아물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요셉만큼 억울한 일을 겪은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세하고 치밀하게 은혜 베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잡히기만 해봐라, 내가 어떻게 갚아주는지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꿈에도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치밀하고 섬세하게 형제들에게 베풀 은혜를 준비합니다. 불편한 감정이 자기를 삼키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증오가 자기를 꿀꺽 삼켜서 그 감정에 함몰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사실 감정도 선택입니다. 어떤 감정을 선택할 것인지도 본인의 결정입니다. 요셉은 원한 대신 은혜를 선택했습니다. 두려움 대신 평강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요셉과 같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삶의 환경 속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감정에 사로잡힌 인생을 살아가기보다는 우리 주님이 주신 온전함으로, 온유함으로, 또 성숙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살찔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은혜를 계획하고 자비를 베풀며 또 평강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